네, 한화솔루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 한화솔루션이 심상치 않습니다. 조만간 강한 랠리가 시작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현재 가격도 굉장히 싼 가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제 이름이 천당 주식이잖아요. 저는 이 한화솔루션 천당 갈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 이 주주 여러분들이 한화솔루션이 도대체 왜 오르는지 여기에 대한 이유와 그 다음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필독해 주시고, 우선 우리가 이 한화솔루션을 알아보기 전에 이 증시의 움직임을 함께 체크하셔야 됩니다. 오늘 증시 2차 전지가 또 피날레를 나타내주고 있죠. 최근 2차 전지가 왜 올랐냐면, 첫 번째로는 미국과 중국의 이 무역전쟁으로 인해서 중국이 이제 희토류를 통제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리튬에 대한 기대가 약간의 해징의 느낌으로 상승을 했다면, 이제 두 번째는 ESS가 있죠. ESS의 대표 수혜가 본격적으로 드러나면서 3분기에 대부분 2차 전지 기업들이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될 거다라는 이 기대감에 있어서 강세를 나타내줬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우리가 두 번째 재료를 꼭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AI로 인해 반도체도 공급 부족이고 가스터빈과 그리고 변압기까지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이 전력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이 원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ESS와 그리고 태양광 이 시너지가 전력 수요를 빠르게 충족시킬 수 있어서 여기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래서 태양광이라는 종목, 이 신재생 종목을 우리가 함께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 바로 저희는 2차 전지 하단에서 미리 매집을 해서 수익을 크게 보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 LG에너지 솔루션도 10월 10일에 영상을 촬영한 이력이 있는데요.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높지만 흔들릴 거 전혀 없이 공매도 숏 스퀴즈로 인해서 LG에너지 솔루션 폭발적인 랠리가 나올 수 있다. 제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이 45만원이라는 가격대, 우리가 눈을 한번 감았다 뜨면 상승할 거니까 꼭 지켜보시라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을 보시면 36만원이었습니다. 지금 이 LG에너지 솔루션 보시는 것처럼 오늘도 고가 랠리 보여주면서 43만 9천원 달성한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제가 이때 LG에너지 솔루션 촬영하면서 이 L&F도 여러분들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이 L&F도 어제 전 고점 돌파를 하면서 강한 랠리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 L&F도 제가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렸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렸더라면 이 한화솔루션 기대감이 생기죠. 과연 이 한화솔루션은 어디까지 오를까 하는 이 기대감이 생기실 수밖에 없는데, 우선 우리가 차트를 봤을 때는 아직 박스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박스권 안에서 거래량 붙어주면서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 제일 중요한 가격대가 3만원과 30,200원 가격대에 돌파와 함께 가격이 유지가 돼줘야 돼요. 여기서 유지가 된다면은 박스권 상단 위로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앞으로 박스로 들어오기에 상단 라인까지 더 길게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게 되면 제가 좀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는 단기적인 목표 가격으로 약 37,500원 부근까지 우리가 함께 끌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금일은 좀 아직은 이르다고 생각을 해요. 왜 아직 이르다고 생각을 하냐면 이제 주봉 마감이 되는 날입니다. 이제 금요일이다 보니까 주봉이 마감이 되는 날인데, 제가 봤을 때 오늘은 그냥 의도적으로 가격을 좀 눌러 놓다가 다음 주에 랠리가 나오면서 상단 매물을 좀 잡아먹는 움직임이 굉장히 이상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 기회 전혀 늦지 않았고 저와 다음 주까지 충분히 끌고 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브리핑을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물론 영상을 통해 보실 수 있지만 제가 장이 끝나고 영상도 편집하고 또 여러분들께 마감 시황도 작성을 해드리면서 정말 제 가족이다 생각을 하고 이 끝까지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타점을 더 빨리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한솔이라고 두 글자 연락 주셔서 여러분들이 중요 타점 놓치지 않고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타점 놓치면 굉장히 아쉽잖아요. 저 또한 아쉬움이 큽니다. 왜냐? 기회가 열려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저는 더 발빠르게 알려드리고 싶기 때문에 아쉬움이 굉장히 큰 거고, 그리고 어디까지나 이 유료? 절대 아닙니다. 이제 무료인데 제가 바라는 거 딱 한 가지 있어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저에게 큰 힘 대주시면 제가 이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과 현재 시장 분위기에 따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브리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화솔루션 제일 중요한 박스권 상단위로 거래량 붙으면서 돌파가 나와줘야 되는데 오늘은 의도적으로 좀 눌러놓고 다음 주에 우리가 기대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함께 봤을 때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외국인들의 움직임을 꼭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왜냐, 이 코스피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데 있어서 이바지한 게 바로 이 외국인들의 강한 랠리와 이 콜옵션에 대한 베팅 금액이 상당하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빠질 수가 없는데요. 이 외국인도 이미 재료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기관 측에서도 늦게나마 들어온 거 확인할 수가 있고, 조만간 강한 랠리가 나오면서 3만원, 30,200원 돌파하게 된다면은 우리가 그 다음 단기 저항대로 35,000원과 37,500원 부근까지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이 구간 돌파하게 되면 차트가 굉장히 뻗어요. 여기서도 바로 상승 나오지 않고 여기서 어느 정도 횡보를 진행을 했다가 추가 랠리가 나오는 게 굉장히 이쁘다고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 상단위에서 횡보를 통해 추가 랠리가 나오게 된다면은 저희는 그 다음 목표가로 4만원 라인까지 한 번 더 끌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흐름 꼭 체크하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꼭 연락을 주시고, 제가 이제 영상 설명란과 하단 댓글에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제 문자 사이트로 넘어갈 수 있는 창이 뜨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도 편하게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중요한 내용 한 가지 전달을 드리자면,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타점은 물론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최근에 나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면 9월 10일 브리핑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당시 종목이 NHN KCP였습니다. 매수가 13,200원, 그리고 목표가 1차와 2차 나눠서 연락을 드렸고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추후 추가 브리핑 예정이 있다라는 건데, 이 종목이 나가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 NHN KCP가 2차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추천이 나가거나, 이렇게 한 번 브리핑이 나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브리핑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이 종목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책임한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그냥 종목만 던져놓고 뭐 이대로 상승합니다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이 나가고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NHN KCP 같은 경우 정말 탈없는 종목이었고 단 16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판매 내역 9월 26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56% 가까이 수익을 함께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는 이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3개월 동안 1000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저 또한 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받고 함께 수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욕심이 나셨겠지만, 저는 제 채널 2500명에서 향후 10,000명, 50,000명, 10만 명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소통할 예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좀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문자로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문자로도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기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장중에 제가 영상을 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려야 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 delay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뭐 불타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 한번 놓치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게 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윗꼬리 때문에 오히려 수익 자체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었죠. 이 반도체도 저희가 8월 말과 9월 초에 함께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요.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AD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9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9월달 빠질 수 없는 세력주가 한 가지 있죠. 바로 이 로킷 헬스케어인데, 이 로킷 헬스케어도 제가 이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은 물량 자체를 더 끊임없이 모으고 있고 우리가 단기적인 목표가 봤을 때 2만원 가격대 확인할 수 있지만 2만원 구간 돌파하게 되면 우리는 이 목표가 자체를 더욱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9월 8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윗꼬리 음봉 전혀 흔들릴 거 없다. 과거 패턴을 보면 세력들은 이제 시작이고 저와 함께 지금 여기서라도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때 가격을 보시면 15,930원이었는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최고점 28,750원을 달성을 하고 그 다음 세력들의 차익 매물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제가 9월 8일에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했지만 조회수하고 좋아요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종목들을 놓치신 분들이 많을까봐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제가 이 링크를 하나 첨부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이 문자 사이트로 넘어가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제가 댓글창에도 이렇게 작성을 해놨어요. 모바일에서 클릭하게 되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되니까 이 내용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로킷헬스케어 저희는 여기서 함께 매집을 해서 최고점 28,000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저만의 노하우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해서 흔들릴 게 아니라 단 1개월 만에 70% 수익률을 달성해 줬던 것처럼 이런 전략 브리핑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 있죠? 이 종목들 저에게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은 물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기간 수익 나는 매매로 오랫동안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